안녕하세요. 이름 쓰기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통 내 이름을 몇 번 정도 쓸까요? 요즘은 다 워드로 하고 다 이런 카톡으로 하고 다 이름 쓸 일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내 지위가 올라가고 환경이 바뀌면은 글씨를 써야 될 일이 어마무지하게 많이 생긴다. 그럴 때, 아니 그 일상에서도 가서 최소한 가서 예식장에 가서 이름을 써, 봉투에 이름을 써도 쓰잖아요. 일반인들도. <laughs> 잘 쓰면 좋다, 이름 쓰기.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그 구독자분들의 댓글 신청으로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나도 좀 멋있게 쓰고 싶다 이런 분들은 부끄러워 마시고 그냥 좀 적극적으로 신청하세요. 너무 많으면 또 제가 힘들겠지만은 일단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자, 이제 쓰면서 보시죠. 제가 아무 말을 못하고 지금 썼어요. 왜 그러냐면 획이 너무 많어. 그렇죠? <laughs> 이 권씨들, 권세권자죠. 네. 그러니까 모양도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르게 쓰는 방법도 있어요. 글씨는 다양하게 모양을 다양하게 내는 거예요. 노래도 부르시는 분들마다 음색이 다르고 강조하는 바가 다르듯이 그 똑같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서로 상자를 남자 이름들에 많이 써요. 많이 쓰시는데 주변에서도 보면 이 서로 상자 쓰시는 이름자로 쓰시는 분들이 비교적 안정된 삶을 사는 것 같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빛나리자도 아, 교과서 글씨가 아니네 그러지 마시고 <laughs> 이거는 이름에 대한 조형만 말씀드린다고 계속 제가 강조를 합니다. 자꾸 뭐 틀렸다고 그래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 틀리긴 뭘 틀려. 자기가 모르는 거지. 제가 그래도 글씨 전문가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평생을 글씨 연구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물론 실수는 있겠지만은 실수하면 고쳐드리면 되지 뭐. 자, 이제 이름자를 보면은 이렇게 복잡한 글씨, 획기 많은 글씨와 좀 단순한 글씨들이 잘 분포가 돼 있으면은 좀 쓰기가 쉽고요. 어떤 분들은 여기는 복잡한데 두 자가 떨름해. 이렇게 좀 획이 적어서 이런 사람들은 조금 더 어렵죠. 근데 그런 것도 다 해결해 드리잖아요, 설명으로. 적극적인 참여하세요. 자, 보통 이름은 자, 칸을 나눌 때 어떻게 나눈다? 요건 가운데 나누시면 되고, 이건 아래 위로 나누는 거예요, 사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그럼 이거 여기서부터 할게요. 자, 변, 이쪽을 변이라고 그랬어요. 변. 왼쪽에 오는 그 부스의 이름을 변이라고 그러는데, 나무 목자가 독립적으로 있을 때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파임이 뭘로 변했죠? 점으로 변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모든 글씨는 왼쪽에 오면 하나의 획을 좀 변화를 시킨다. 아, 이거 앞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내려갔을 때 너무 이 그 선을 한쪽이 지나치게 많이 나가지 않게 쓴다. 그리고 얘는 그럼 3분의 1만 쓴다 그랬어요. 그럼 나머지 3분의 2를 가지고 넉넉하게 쓰세요. 자, 그러면은 각도를 어떻게 잡냐 하면 요거보다 이 끝에서 이렇게 올라가요. 이 끝에서 이렇게 살짝 내려와요. 근데 위아래가 각을 같이 유지하는 게 안정성 있게 보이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나눠 볼까요? 제가 여기다 선을 한번 그을게요. 자, 이 끝에서 이 이상 내려오면은 아랫부분, 이 세 숫자 부분 쓸 데가 없어요. 위쪽으로 확 몰아 쓰세요. 몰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요거보다 여기 올라가요. 그 다음에 점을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교과서는 다르네. 아니, 또 얘기해. 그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입부는 작고 바깥쪽에 입구는 좀 큽니다. 좀 작게 쓰시고 요건 좀 크게 쓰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중심이 또 여기서 또 이거 나름대로의 중심이 또 이렇게 나와요. 여기다가 새 주자를 쓰시면 돼요. 길이를 요거보다 각도를 맞춰야 되니까 요거 올라갔죠? 요건 요만큼 내려오게 쓰시면 돼요. 이 조형을 외우세요. 이렇게. 이걸 길게 함으로써 맞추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길게 해서 이거를 간격을 잡으려고 그러면 글씨가 조금 더 쓰기가 어려워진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인식을 하고서 해보시고요. 상자는 일부러 좀 작게 썼어요. 이렇게 획이 적은 거를 크게 쓰게 되면은 전체적인 조화를, 세자를 다 쓸 때, full name을 쓸 때 조화가 잘 안 맞으니까. 자, 요거는 1대1로 잡으시면 돼요. 역시 나무목이 왼쪽에 올 때는 어떻게 변한다? 이렇게 파임이 점으로 변한다 그랬어요. 모든 글씨가 그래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반대로 이렇게 오른쪽이 눈목자 부분이 좁아들게 좀 작게 쓰시면 돼요. 이게 뭐 교과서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뭐 서로 나무에 올라가서 서로 서로 이렇게 쳐다본다. 이게 뭐 눈으로, 이게 눈목자 아니에요. 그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네. 그랬을 때 이것도 간격을 이렇게 맞추신다. 좀 많이 예뻐졌죠? 네. 또 이게 똑같은 자를 같이 쓰더라도 설명할 때마다 달라져요. 그리고 저도 쓸 때마다 달라지고. 그러니까 조금 상태가 좋으면은 잘 되고, 상태가 안 좋으면은 <laughs> 엉망이고 그런 거예요. 자, 희자도 많이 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윗부분을 좀 키를 좀 크게 하고, 키는 크고 세로는 길고 가로는 좁히자. 이렇게. 그러니까 키는 크고 좀 뚱뚱함을 방지하자. 이렇게 내려갔고, 좀 길게, 좀 긴 듯하게 내려가요. 긴 듯하게. 자, 이렇게. 요것도 한 번에 했죠? 아, 왜 이렇게 된 거를 왜 한 번에 했어? 그러지 말고요. 이렇게 쓰셔도 되는 거예요. 이걸 한 번에 이렇게 쓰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쪽이 원래 너무 길게 하면 또 이상하죠? 써보셨을 때. 그러니까 살짝 밑에다가 얘는 약간 굵게 쓰시는 거예요. 굵게. 이렇게 짧게 해서. 굵어지면 괜찮아요. 그러면 가늘고 굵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호응을 해서 이 보는 사람이 눈을 좀 살짝 속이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것도 이 가로를 이렇게 한번 볼까요? 중심을 딱 찍어 보세요. 여기가 이쯤이 중심이 돼, 이게 비율로 봤을 때. 그러면 왜 지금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아랫부분 얘는 불화자가 변으로 변하면은 이렇게 변해요. 이게 연화발이라고 그래요. 그랬을 때 이 하나는 방향은 이쪽, 여기 오른쪽 점은 오른쪽, 이렇게 방향을 서로 대칭으로 잡고 얘는 두 개는 수직으로 내려 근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좀 넓게, 이거보다 넓게, 둘, 셋, 이렇게. 그러면은 위는 무거운데 점을 너무 또 얌통머리 없이 작게 찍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길이를 좀 어느 정도 살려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무게감으로 이렇게 받쳐줄 수가 있어요. 자, 상희라는 이름이 그렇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뭐라고 그랬죠? 좀 잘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전반적으로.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coughs> 참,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흘림으로 쓰는 거 할게요. 이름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이렇게 그 남들한테 불리는 것도 그렇고 듣는 사람도 그렇고, 뭐 성명학에서는 뭐 파동학 이런 거 얘기하는데 무슨 옛날에 사실 훌륭한 사람들도 저기 아무리 좋은 이름 가져도 역적으로 몰려서 20대 때 다 죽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저 노량진 가면 있죠. 사육신묘 이런 데 다 그런 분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냥 듣기 좋고 부르기 좋고. 자, 이제 흘려 쓰는 거 합니다. 아, 살짝 이제 그 형태를 바꿔서 조금 더 쉽게 갈 수 있는, 멋있는 것도 있는데 조금 쉽게 가는 방향으로 갈게요. 자, 구도는 똑같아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하세요. 똑같이. 이게 모필로 하다 보면 좀 붓이 갈라지면 더 멋있어. 자, 여기서 이렇게 옵니다. 그러고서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이 각도 맞추는 건 똑같다고 그랬어요. 올라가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어디로 올라가냐면 이렇게 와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요. 자, 각도 똑같죠? 여기랑 이거 똑같잖아요. 모양만 바뀌지 기본 틀은 안 바뀐다. 그리고 여기서는 더 쉬워져요. 내려온 다음에 네 개 해도 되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은 모르는 사람은 죽어도 모르는 거야. 그냥 아는 사람끼리만 알면 돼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까지 신경을 쓸 필요는 없죠. 자, 상자도. 자, 나무목이 여기서는 가로획부터 했어요. 근데 나무목 쓰는 순서도 이렇게 내려걷는 것부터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글자는 내려가서 내려그은 상태에서 힘 줬다 힘 빼고 이렇게 넘어와요. 이 박시 쓸 때도 이렇게 써요. 자, 필순이 달라지죠?
자, 그럼 요 안에 긋는 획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 이 작은 획이지만은 나중에 이거 금세 아실 거예요. 작은 획이지만 힘 줬다 힘 뺐다 힘 줬다 힘 뺐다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힘을 줬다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필로도 돼요. 펜으로도 된다고 연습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희자. 이건 뭐 그냥 요 상태로 그냥 조금 흘려서 쓸게요. 아래 연화발만 조금 달라집니다. 자, 기본 구도 똑같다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여기선 다 연결돼요. 이렇게 해서 짧게 나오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연결할게요. 여기서 끄는 상태에서 점을 4개를 다 찍어도 되고 3개만 찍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개 복잡하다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우리 주먹으로 할게요. 복잡하다 그러면은 하나, 둘, 아이고, 둘, 셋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3개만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만약에 점이 이렇게 출렁거리잖아요. 그럼 이거는 다른 글자가 되는 거예요. 다른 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옆으로 이렇게 나란히 하나, 둘, 셋, 넷. 자, 수평을 유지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출렁이면은 마음 심자가 돼요. 다른 글자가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은 약간 또 그 식자층에서는 약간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또 알아봤습니다. 권상희님의 이거 댓글을 달으셨는데 댓글이 안 올라와요. 댓글이 이게 그러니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노출이 안 되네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그 이름 쓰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냥 나도 하고 싶다 마음 생기지 않습니까? 부끄러워 마시고 댓글로 신청하세요. 그럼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또 만약에 공부를 하시는 과정에서 문제점이 있다, 궁금하다 그러면 다시 또 댓글 다세요. 그렇게 해서 소통하시면서 또 여러분도 좋고 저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